한쪽 다리만 물고 있는 형태가 하프가드죠. 상대방 다리를 묶고 있는 형태. 이렇게. 그래서 묶고 있는 형태인데 지금 뭐 제가 바로 세팅을 하면 좋겠지만 상대방도 절대 세팅을 쉽게 주지 않겠죠. 세팅을 쉽게 주지 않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knee shield라고 하죠. 무릎으로 상대방을 막아주는 겁니다. 이렇게 무릎으로. 우리 저번 주 어드밴스 수업 들으신 분은 계속 이 형태를 터트리는 방식을 수업을 했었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 형태를 이용하는 이 형태를 이용하는 걸 한번 해볼 건데, 상대방이 들어오려고 하면 이렇게 제가 일단 무릎으로 상대방을 컨트롤 해야 돼요. 못 들어오게 이렇게 컨트롤 해줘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제일 많이 하는 실수가 knee shield는 들어왔는데 이렇게 등은 붙이고 있어요. 이렇게 이 형태에서 지금 knee shield를 놓고 있는 거죠. 지금 딱 봐도 knee shield 형태가 그립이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죠. 튼튼해 보이진 않죠. 상대방이 압박을 하거나 아니면 손으로만 치어내도 이렇게 치어낼 수 있는 형태예요. 치어낼 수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항상 knee shield가 들어갔으면 무릎이 들어가서 등을 떼주고 있는 게 좋은 거예요. 그래서 무릎이 깊이 들어올 수 있게 이 형태를 만들어줄 겁니다. 이 형태를 만들어주고 만들어놨으면 이제 기본적으로 상대방은 이 무릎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딱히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래서 상대방은 제 등에 다시 붙여내려고 만들죠. 그래서 손으로는 무릎을 빼낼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상대방이 뭐 압박을 해서 빼낼 수도 없고 뒤로 빼내서 양손으로 빼려고 해도 이렇게 계속 제가 붙여내니까 뺄 수가 없는 형태니까 기본적으로 압박이 들어오면 어, 압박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상대방이 이제 무릎을 빼내려고 하면 내 몸에 등이 붙어줘요. 이렇게 이렇게 등이 붙어주면 자연스럽게 훅이 그립이 약해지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잡아놓고 한 손에 칼라 이렇게 잡고 칼라는 눌러주고 이렇게 소매나 뭐 소매를 많이 잡죠. 소매는 당겨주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제 등을 많이 붙여야죠. 그러면 이제 등이 붙어버리면 훅이 약해지니까 이렇게 뭐 몸이 들어와서 뺄 수도 있고, 이 순간적인 타이밍에 내 팔꿈치나 이런 게 들어와서 빼낼 수도 있고, 기본적으로 이 그립이에요. 그래서 저는 둘 중 하나만 잡히면 이렇게 제가 어, 상대방이 칼라만 잡고 있어요. 저를 눌러려고 해도 이렇게 여기선 절대 붙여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무조건 양손을 다 컨트롤 해내야 돼요. 물론 뭐 한쪽만 컨트롤 당하고 있어도 위험한 상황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양손 다 안 컨트롤 당, 양, 양쪽 다 안 컨트롤 당하는 게 제일 좋고요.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디펜스를 한번 해볼 건데, 상대방이 일단은 제가 knee shield 들어있으면 멀리 빠져있으면 손 자체가 그립 싸움이 안 되잖아요. 그럼 상대방이 알아서 제 몸에 붙을 거예요. 이렇게 이 형태. 이 형태면 음 일단 기본적으로 상대방이 칼라를 잡아내려고 하면 이렇게 들어오죠. 이렇게 이게 잡히면 별로 좋지 않아요. 그래서 내 손이 상대 내 손이 이두 컨트롤 하는데 도복은 잡아줄 필요 없어요. 내 손바닥이 우리 저번 주에 대해서 계속 아치 형태라고 하죠. 아치 형태로 잡아주고, 그다음 팔꿈치가 안으로 들어와서 상대방이 잡으려고 해도 팔꿈치를 컨트롤하고, 그래서 상대방이 돌려서 들어오려고 하면 팔꿈치 닫아주고, 위에 돌려서 어, 칼라를 잡아내려고 하면 들어주고.
이렇게 이 싸움이 계속 돼야 돼요. 그래서 상대방이 계속 들어오려고 시도해볼게요. 막아주고 막아주고 막아주고. 오케이, 이 싸움. 그 다음 반대손은 상대방이 이렇게 뭐 칼라나 소매나 잡아내려고 시도하겠죠. 계속 제가 이 손싸움을 많이 해줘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양손을 컨트롤하는 상황. 이렇게. 뭐 이런 형태도 좋고, 저는 근데 이게 제가 이번에 레이체 세미나를 가서 레이체는 이 형태를 엄청 많이 쓰더라고요. 이 형태를 많이 쓰는데 이 형태에 엄청 놀랐습니다. 저는 아예 몰랐던 형태였는데 어, 이걸 제가 잡아보니까 생각보다 엄청 튼튼하더라고요. 컨트롤하기도 좋고. 이렇게 나중에 꼭 한번 해보세요. 이런 형태도 있고, 저는 주로 대각선 칼라 그립을 많이 잡습니다. 이렇게 그립 많이 잡는데 상대방이 들어오는 걸 막는 게 아니라 이렇게 들어와서 제가 펀치로 이렇게 상대방 목깃을 미는 게 아니라, 이거는 거의 안 밀리겠죠. 상대방이 힘으로 들어오려고 하는데 자 일로 밀어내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당기는 힘을 이용해서 상대방 목을 밀어주는 거죠. 내 손등으로 상대방 경동맥을 계속 밀어서 이렇게 상대방이 들어오려고 하면 셀프로 이렇게 경동맥이 막히게. 그럼 상대방은 압박을 해야 되니까 어, 턱으로 내 팔을 막으면서 오케이 이렇게 해서 얼굴로 압박이 들어오겠죠. 이렇게 들어오면 다시 들어오려고 해볼게요. 그럼 빨리 팔을 돌려내서 다시 밀어주고, 다시 턱 막아서 들어오려고 하면 다시 막아주고. 이렇게. 이 싸움을 계속 하다 보면 상대방이 안 들어와요. 자기가 어차피 못 들어오는 거 아니까. 그러면 이제 손싸움을 하는 거죠. 칼라 잡으려고 하고. 대신 내가 이 싸움을 하면 상대방이 칼라를 잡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이 손싸움이 지면 이렇게 바로 등이 붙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 손싸움만 신경을 써주시면 돼요. 내가 신경 쓸 게 따로 없어지죠. 이 손싸움만 신경 쓰면 되니까. 오케이. 그래서 이거는 뭐 내가 하면서 편한 걸 쪽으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으로 막는 걸, 어. 이렇게 이쪽으로 막는 걸 신경 쓰셔도 되고, 이쪽으로 막는 걸 신경 써줘도 되고. 그래서 레이체는 세미나를 할 때 약간 실전성을 넣더라고요. 여기서 이렇게 어, dog fight야. Dog fight라고 하면서 개싸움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이렇게 아, 상대방이 여기서 저를 때리는 상황이잖아요. 어, 아, 때리는 상황이다. 그러면 빨리 양손을 이렇게 때리려고 해볼게요. 아, 그러니까 손만 이렇게 막 때리려고 시도하면 여기 빨리 손을 컨트롤해서 상대방의 펀치 그립이 안 나오게 이렇게 컨트롤하는 거죠. 컨트롤하고 뭐 반대손 소매 잡아서 아예 나를 못 때리게 만들어 놓고, 이런 형식의 실전성을 넣던데 전 솔직히 잘 몰라 모르겠습니다. 음. 이렇게 되면 진짜 많이 맞는 거죠. <laughs> 자, 그래서 뭐 이런 형태까지 설명을 해줬는데 뭐 저희는 일단 Dojitsu니까 그거는 빼고 이렇게 잡아놓고 이제 기본적인 거죠. 여기 이제 잡아냈으면 이제 연습할 때도 그립 싸움을 하는데 상대방이 들어오려고 계속 시도를 해볼게요. 들어오려고 해보고 목표는 이 무릎을 빼내는 거니까 그럼 무릎이 안 빠지게 내 등이 떠 있어야겠죠. 그러면 상대방은 제 등을 붙여보려고 계속 시도. 이렇게 뭐 칼라를 잡고 소매를 잡고 이렇게 등이 붙여지면 이렇게 등이 붙여지면 무릎도 빼보려고 이렇게 상대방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계속 이런 싸움을 한번 시도해 볼게요. 저는 이제 안 당하려고 계속 밀어내고 상대방이 칼라 나오면 다시 밀고 이렇게 밀고.
돼 있어요. 이런 싸움을 꼭 해보고 넘어가세요. 되게 중요. 결국 하프가드는 내가 기술을 많이 알고 있는 것보다 내 등이 붙냐 안 붙냐의 싸움이에요. 무조건 등이 안 붙어야 돼요. 어. 등이 안 붙어야 되고 겨드랑이 파이면 안 되고, 겨드랑이 파이면 안 되는 것 자체도 내가 등이 붙으면 안 되니까 등을 떼어놓냐 못 떼어놓냐의 싸움이기 때문에 이걸 되게 신경 많이 써주셔야 돼요. 오케이. 자, 다음 저 상대방 이제 컨트롤 했습니다. 자, 그럼 겨드랑이 파로 갈 건데 이제 조금 더 제가 좋은 그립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이렇게 다리가 빠져주고 내 손이 겨드랑이 파줄 겁니다. 이렇게 겨드랑이 밑으로 들어가는 형태. 이렇게 들어가주게 되면 들어가주게 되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상대방이 반응이 좋은 사람들은 내가 겨드랑이 딱 파내게 되면 상대방이 여기서 내가 깊이 안에 못 들어가는데 팔꿈치를 닫아버려요. 이렇게 더 이상 못 들어가지. 이렇게 돼버리면 상대방 상체와 내 상체가 만나지죠. 예, 그래서 그대로 압박을 해서 내 등을 붙여버려요. 예, 좋은 상황이 절대 아니에요. 이 정도가 파진 거는. 예, 그래서 겨드랑이는 항상 내 어깨가 겨드랑이 밑으로 들어갈 수 있게. 그래서 상대방 팔을 내 목, 목에 걸어놓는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이렇게 이 형태까지 꼭 만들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컨트롤 싸움, 상대방이 저를 누르고 있는 상황에서 압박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 겨드랑이 못 파내죠. 예, 그래서 목 같은 데 밀어내고 팔 같은 데 컨트롤해서 상대방 못 들어오게 만들어 놓고 밀어놓은 형태에서 열리면 들어가 주셔야 돼요. 오케이. 그러면 내가 손을 위로 잡으면 상대방 겨드랑이 쪽으로 잡게 되면 자연스럽게 내 어깨가 빠져요. 그래서 항상 상대방 옆구리 쪽 이렇게 몸 잡아줄 수 있게. 오케이, 캐치. 그러면 내가 올라오기 위해서 팔꿈치가 자연스럽게 집어넣었죠? 오케이. 그러면 여기서 이제 내가 그냥 이렇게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몸에 볼을 둥글게 말아서 내 얼굴로 상대방 배를 밀고 있을 수 있게. 오케이. 그럼 상대방이 여기서 제 등을 붙여보려고 해볼게요. 오케이. 눌러서 눌러서 이렇게 이 형태로 버텨주셔야 돼요. 오케이. 이게 기본적인 이제 하프가드 싸움이죠. 기본적인 세팅 여기까지만. 그 다음에 이 다리는 어, 일단 여기까지만 해보겠습니다. 조금 더 잘라서 갈게요. 오케이, 잡고 다시 컨트롤, 상대방 등 붙여보려고 싸움 한번 해보고, 오케이. 어느 정도 싸움이 내가 등에 안 붙을 자신 있다. 밀어내서 겨드랑이 싸움. 항상 상대방 손이 내 얼굴 위에 있을 수 있게 내 겨드랑, 내 어깨가 상대방 겨드랑이 밑으로 들어가지고 반대쪽은 상대방 옆구리 들어. 오케이, 캐치. 그럼 상대방이 여기서 내 등을 붙여보려고 싸움 이렇게 하는데 몸으로만 붙이려고 하면 당연히 안 되겠죠. 그래서 손, 뭐 손을 이용해야 되고 발을 이용해야 됩니다. 어떤 형식이로든. 이렇게, 이렇게 당겨려고 하면 제가 이거 당겨지면 안 되겠죠. 내 체중으로 팔을 눌러서 상대방 손 당기려고 하면 아예 안 당겨지겠죠. 이렇게 이런 형태의 싸움. 그래서 저는 겨드랑이 싸움, 상대방 등을 붙여내려는 싸움. 오케이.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